전남 지역 집중호우 피해 복구비가 1,625억 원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전남도가 8월과 9월 코로나19 예방접종 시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남도가 사회적 경제기업의 운영자금과 시설자금을 지원합니다. 전남 장성에서 진한 향과 달콤한 맛을 자랑하는 복숭아 수확이 한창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 지역 집중호우 피해 복구비가 1,625억 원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난달 5일부터 8일까지 내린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전남 지역의 피해 복구비 1,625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해남군이 605억 원으로 가장 많고 강진 226억 원, 장흥 200억 원, 진도 269억 원, 기타 시군이 325억 원입니다. 한편 전남도는 집중호우로 인명, 주택, 농어업 분야 피해를 본 지역 주민 2만 4천 명에게 생계 안정을 위한 재난지원금 315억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전남도가 8월과 9월 코로나19 예방접종 시행 계획을 밝혔습니다. 도는 오는 9일부터 18세에서 49세 청장년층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 예약을 받아 26일부터 화이자 또는 모더나를 접종합니다. 이 가운데 운수업, 환경미화원, 장애인 등 자율접종 대상자는 4일부터 사전 예약을 받아 17일부터 접종을 진행합니다. 접종기관은 시군 예방접종센터와 도내 631개 위탁의료기관입니다. 60세 이상 미접종자에 대해서도 접종을 실시합니다. 60세에서 74세 미접종자는 2일부터 사전 예약을 받아 5일부터 보건소에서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하고 75세 이상 미접종자는 예방접종센터에서 화이자 백신을 수시로 접종합니다. 사전 예약은 백신 접종 예약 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 예약하거나 온라인 예약이 어려운 어르신은 시군 코로나19 콜센터나 읍면동 사무소에 전화로 예약하면 됩니다. 전남도의 1차 접종자는 85만 7,913명으로 전체 대상자의 46.3%이고 9월까지 80%가 접종을 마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진한 향과 달콤한 맛이 일품인 장성 복숭아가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았습니다. 복숭아 수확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함께 보시죠.
전남 장성의 복숭아 과수원. 탐스럽게 익은 복숭아가 가지마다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수확으로 바쁜 농민의 손길에 정성이 가득합니다. 올해 복숭아는 일조량이 많아 여느 해보다 빛깔이 곱고 생산량이 많습니다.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복숭아가 어느새 바구니 한가득입니다.
장성에서는 현재 114농가가 46헥타르에서 복숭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큰 불태산 자락에서 키우는 덕분에 당도가 15브릭스 이상으로 높습니다. 장성 복숭아는 향이 짙고 과육이 단단해 식감이 일품입니다. 냉장 보관할 경우 한 달 이상 싱싱함을 유지할 수 있어 저장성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단단하면서도 좀 먹었을 때는 부드럽고 쫀쫀한 식감이, 쫀득한 식감이 강점인 게 저희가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많이 사랑을 받는 복숭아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타민과 유기산, 당분이 많아 피로회복을 돕고 불면증을 예방합니다. 수확한 복숭아는 엄격한 선별 과정을 거쳐 공판장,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 판매합니다. 진한 복숭아 향을 자랑하는 장성 복숭아. 해마다 찾는 소비자가 늘고 있어 농민들에게 짭짤한 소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임서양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지난 2일 한정애 환경부 장관을 만나 흑산공항 건설과 COP28 여수 개최 조기 확정, 섬진강 수해 피해 국비 지원 등을 요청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면담에서 여수를 중심으로 한 남해안 남중권 12개 시군이 국내 개최지로 선정되도록 국가의 정책적 결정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특히 섬진강 수해 피해 보상과 관련해 전북도지사와 함께 정부 차원의 대책을 요구하는 공동 건의문을 전달했습니다. 전남도가 안전하고 건강한 휴가를 보낼 수 있는 8월 여름 휴가지로 낭만 가득한 섬 3곳을 선정했습니다. 예술작품으로 꾸며진 고흥 예술의 섬 연홍도와 해안선, 소나무, 몽돌 해변이 아름다운 영광군 송이도, 보라색 섬으로 미국 CNN 등 해외 언론에 소개된 신안 반월 박지도 등입니다. 추천 관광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전라남도 종합관광정보시스템 남도 여행 길잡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남도는 일반 기업보다 신용이나 담보 능력이 취약한 사회적 경제기업에 운영자금과 시설자금을 융자 지원합니다. 담보보증은 5천만 원 이하 100%, 5천만 원이 초과될 경우 90%를 지급합니다. 보증 한도는 신청 기업의 매출액, 신용점수, 차입금 규모 등을 고려해 결정하고 보증기간은 경영자금은 4년, 시설자금은 8년입니다. 전남산 계란이 살충제나 항생제 걱정 없는 안전한 계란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남동물위생시험소가 전남의 양계농장을 대상으로 살충제 34종과 항생제 40종의 잔류물질 등을 검사한 결과 모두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선정한 깨끗한 축산농장에 전남의 247개 축산농가가 뽑혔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의 깨끗한 축산농가는 모두 912곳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가축 종류별로는 한우 농가가 560곳, 닭 148곳, 돼지 85곳, 오리 84곳입니다. 도는 오는 2030년까지 축산농가의 15%인 3,000농가를 깨끗한 축산농장으로 키울 계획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지난 3일 도청 서재폐실에서 열린 실국장 정책회의에서 코로나19 4차 유행으로 도민 불편과 소상공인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며 전남이 가장 먼저 거리두기를 2단계로 낮추고 사적 모임도 6명에서 8명까지 허용할 수 있도록 차단 방역에 힘쓰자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국민지원금, 오는 10월쯤부터 지급될 예정인 손실보상금 제도를 자세하게 알려 혜택을 받도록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해남에서는 올해 첫 벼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100일만 키우면 수확할 수 있는 극조생종으로 수확 직후 또다시 모내기에 들어가 10월 말 한 번 더 수확할 수 있습니다. 1000제곱미터마다 900kg 이상 거둘 수 있고 고가의 햅쌀 시장도 선점할 수 있습니다. 8월 이후 집중되는 태풍과 폭우로 인한 벼 침수 피해 우려도 덜 수 있습니다. 국내 품종으로 조기 재배에 성공한 해남군은 내년에는 극조생종 재배 면적을 5헥타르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전남 지역의 폭염특보가 2주 넘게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전남도가 폭염 피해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실내외 무더위 쉼터와 그늘막을 늘리고 경로당, 마을회관에 냉방비와 수리비를 지원합니다. 독거노인이나 거동이 불편한 취약계층은 재난도우미가 하루 한 번 이상 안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8월 3일 현재 전남 도내 온열 질환자는 74명이고 사망자는 없습니다.
전남도는 귀농인의 안정적 농촌 정착을 위해 2021년 귀농 농업창업 주택구입 지원사업 자금으로 전국 최대 규모인 737억 원을 지원합니다. 귀농 창업 자금은 도시지역에 1년 이상 거주하다 전남으로 전입한 65세 이하 세대주 가운데 귀농교육 100시간을 이수한 귀농인과 농촌 지역에 거주하면서 최근 5년간 영농 경험이 없는 비농업인이 대상입니다. 농지 구입, 농식품 제조 가공시설 신축 보수 등 영농 기반 구축에 필요한 자금 최대 3억 원을 연리 2%, 5년 거치 10년 균등상환 조건으로 지원합니다. 여기에 연리 1%를 전남도가 추가로 2차 보전해줍니다. 또 주택 구입이나 신축에 필요한 자금 최대 7,500만 원을 같은 조건으로 지원합니다.
전남도는 베트남 시장 개척 수출 상담 참가 기업을 오는 8월 20일까지 모집합니다. 전년도 수출액이 2천만 불 이하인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며 선정된 기업은 바이어 발굴, 영상 홍보물 제작, 통역 등을 지원합니다. 전남도는 전남의 자연과 문화유산, 인물과 역사, 미래 등을 소재로 만든 영상물을 오는 10월 29일까지 공모합니다. 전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자세한 내용은 전라남도 인터넷 방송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전파력이 강한 델타 플러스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해 비상입니다. 더구나 백신 효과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백신을 맞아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더욱 철저하게 마스크 쓰기 등 개인 위생 관리에 힘써야겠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